그래서 제 남편 같은 경우도 한 양말 한번 신어보면 다른 양말 절대 안 신어요. <laughs> 그만큼 좋으니까. 네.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 한지 스탠드 이쁘잖아요. 요즘에 우리가 직접 조명을 받고 살지요. 그러니까 정서가 굉장히 날카로워져요. 그런데 집에 이렇게 그 한지 스탠드를 실내에 놓으면 정서가 굉장히 순화되겠죠. 그래서 그 풍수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집 기운을 좋게 하려면 거실에 한지등 같은 거 하나씩 놓으면 좋다 그래요. 네. 식구들이 굉장히 포근해지겠어요. 이건 다 이제 작품이니까 눈으로 이렇게 한 번씩 보시고요.
이것도 가방도 다 들어가지고 봐봐.
지금 너무 편하고요.